민생회복 소비쿠폰 신청률이 신청 시작 십팔 일 만에 구십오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행정안전부는 칠 일 자정까지 총 사천백팔십일만 명이 소비쿠폰을 신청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까지 지급액은 팔조 칠천이백삼십이억 원으로 알려졌습니다. 전날 자정 기준 지급된 소비쿠폰 금액 중 오십일 점 구 퍼센트가 소비됐습니다. 소비율은 칠 일 자정 기준 제주가 오십칠 점 일팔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인천, 광주, 충북, 대전 등이 뒤를 이었고, 서울, 경기 순으로 인천을 제외하면 수도권보단 비수도권의 소비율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지난 삼 일 기준으로 대중음식점이 사십일 점 사 퍼센트로 가장 많이 사용됐습니다. 이어 마트 식료품 십오 점 사 퍼센트, 편의점 구 점 칠 퍼센트, 병원, 약국 팔 점 일 퍼센트, 의류잡화 사 퍼센트, 학원 삼 점 팔 퍼센트, 여가 레저 이 점 구 퍼센트 순으로 사용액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급수단은 신용 체크카드가 삼천삼백육십구만여 명, 지역사랑상품권은 모바일, 카드가 칠백육십팔만여 명, 지류형이 백구만여 명을 기록했고 선불카드는 오백칠십만여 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편 행정안전부는 간담회를 통해 소득 하위 구십 퍼센트만을 대상으로 일 인당 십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는 이 차 소비쿠폰의 지급 기준을 구월 십일쯤 발표하기로 했습니다. 이 차 소비쿠폰 지급은 구월 이십이일부터 시작됩니다. 또한 일 인 가구 또는 맞벌이 가구의 경우 특례를 만들어 지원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행안부 관계자는 소비쿠폰 사용이 불편한 도서 산간 지역은 빠른 시일 내에 농협 하나로마트를 사용처로 추가하겠다며 현재 시장 군수님 의견을 듣고 있으며 이들 의견을 최대한 존중하려고 한다고 전했습니다.